수업이 지루해서 자고 일어났더니 애들은 없고 선생님은 죽어있어 서둘러 학교를 나가려는데 이상한 도끼살인마가 돌아다녀 들키지 않게 숨어서 학교를 나가는 게임. 이게 숨은 거야? School of the Dead. 게임을 시작하면 수업 시간입니다. 수업 시작한 지 20초 만에 선생님 앞에서 대놓고 자는 주인공. 심장이 아주 철판떼기입니다. 자고 일어나니 애들아? 애들은 없고 밤이 되었습니다. 의리 없이 나만 버리고 간 거에 빡쳐서 노트북을 망치로 부수려고 하는 그때 해골 모습에 수위 아저씨가 나옵니다. 얌마! 아직도 집에 안 가면 어떡해? 빡쳐서 나가는 수위 아저씨. 나도 어떻게 보면 피해자라고 어필하기 위해 나가려는데 선생님이 죽어 있습니다. 뭔 일인가 싶어 급하게 문을 열고 나가니 빗자루에 강통당해 죽은 솔라맨? 뭔가 잘못된 학교. 서둘러 탈출하려고 하는데 도끼를 든 수위 아저씨가 돌아다녀 캐비넷에 숨으라고 하는 게임. 일단 숨긴 숨었는데 이게 맞나? 이거 아무리 봐도 들킬 것 같은데.
어? 헉! 아니 이거 틈 몰라요?
해골 분장을 하면서 지능까지 낮아진 수위 아저씨. 놀랍게도 들키지 않습니다. 어차피 뭐래도 안 들킬 것 같은데 뒤를
오, 미안해! 너가 그 정도 바보는 아니었구나. 미안하다.
생각보다 예리한 수위 아저씨. 어쩔 수 없이 숨은 건지 안 숨은 건지 모르겠는 캐비넷을 이용해 전진합니다. 수위 아저씨를 피해 지하로 내려가니 공포게임에 빠질 수 없는 빠루를 얻습니다. 이 빠루를 이용해서 화장실에 막아놓은 나무 판자를 떼고 지하로 내려가면 불로 막아놓은 길이 있습니다. 침이라도 뱉어서 불을 꺼야 하나 생각하는 그때
어? 어? 잠깐만, 살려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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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아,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니, 나 어떡하라고? 나 아니, 문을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숨막히는 연출에 살짝 당황했지만 당황하지 않고 도망가니 이상한 도서관에 왔습니다. 도서관 미로라는 이곳. 하지만 저는 미로 찾기 고수. 이런 거는 존나 어렵습니다.
엥? 어? 뭐야?
출구 앞에서 마주친 수위 아저씨에 깜짝 놀라 심장을 부여잡고 구석으로 도망가니 안내방송으로
숨어.
It seems to me that my plan to lure you into an obvious trap has failed.
내 함정을 잘 피했네 라고 말하는 나레이션. 뭐지, 미친놈인가? 수위 아저씨를 따돌리고 출구로 나갑니다. 출구로 내려가면 TV가 여러 개인 방이 나오는데 뭐지 싶어 보고 있으니 해골이 나와서 영어 듣기 평가가 시작합니다.
Oh school child, we finally meet. I am the headmaster and orchestrator of your demise.
어? 영어라고는 ABC까지밖에 모르는 저로서는 이게 더 공포입니다. 열심히 중얼거리더니 알아서 꺼지는 TV. 그냥 나가면 되는 거지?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뭐 탈출하라는 거 아니에요? 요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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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끝이에요?
오늘의 결론. 수업 시간에 자는 게 깨어있는 것보다 더 오래 산다. 끝!